게 아니라
변론, 변론을 해봐봐.
아니 진짜 아까, 아까도 말했잖아.
변론이야.
아니 나는 계속 말. 아니 너무 억울하잖아. 아, 아유 하지 말라고. 아 얍삽이 개쓰네.
어! 뭐야, 파워 왜 쓰겠어?
아 얍삽이 쓰지 말라고. 얍삽이 쓰지 말라고. 아! 아! 아 얍삽이!
예!
얍삽이 쓰지 마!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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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얍삽이 쓰지 말라고! 아! 하지 마! 아! 자, 저희가 이제 오늘 여기에서 할 게임은 약간 어떻게 보면 어릴 때 추억의 놀이이기도 하지만 요즘에도 엄청 많이 하는 놀이입니다. 바로 마피아! 제가 좀 마피아 게임을 업그레이드해서 왔어요.
이야.
근데 이게 기존에 원래 이제 보드게임에 있는 방식이거든요.
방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?
자, 어떤 방식이냐면은 이렇게 이제 종이 카드가 있잖아요.
네.
이 카드를 네 명이 한 장씩 뽑아요. 그러면 이제 나머지 세 명한테는 공통된 단어가 적혀 있거든요. 나머지 한 명한테는 마피아만 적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세 명이 아는 단어를 마피아 혼자만 몰라요. 그 상태에서 마피아를 잡아내면 되는 겁니다. 세 명은.
어...
그런데 여기에서 세 명이 알고 있으니까 자기들끼리 힌트를 그냥 과장되게 과하게 주다 보면 마피아가 그 단어를 알게 될 거 아니에요.
네.
마지막에 마피아가 잡혔는데 마피아가 그 단어를 맞추면 승리하는 겁니다. 마피아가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아,
이 등.
자, 꼴등.
이거 빨간색 종이에요?
네, 빨간색 종이에요. 거기 글씨 보이죠?
네.
마피아도 이제 머리를 굴려야 되고 나머지 세 명도 이제 약간 줄타기 하듯이.
아, 왜 이렇게 어색해졌어요 갑자기?
어, 저요? 저 평소대로 하고 있는데?
피곤해?
아니 계속 눈치를 보고 눈이 돌아가는데.
아,
그 마피아 아니야?
아, 아니 진짜 아니에요.
그럼 뭐 약간 이 단어에 대해서.
재능티비에서 했던 거?
아니 그렇게 주면 안 된다니까.
아니 재능티비에서 만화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마피아?
아니 나는
왜 근데?
오케이, 그러면 몸짓으로 하나 행동 해봐봐.
몸으로 말해요.
다 신경 썼어.
갑자기 일어서면 나온다.
오.
음. 음.
미안해. 저기,
자, 나, 나.
어?
어?
어, 몰라?
알았어, 알았어.
아, 이걸 모른다고?
바로 맞출 수 있어.
아니, 아니, 이거 너무
야, 이거, 이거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야, 마피아야! 마피아야?
아, 밝았습니다.
야.
아니, 아니야. 근데 이것도 속임수일 수도 있잖아.
자, 난 여기서 걸러냈어. 방금 굉장히 좋아했거든. 아, 이건 명확한 힌트인데? 라고 하면 굉장히 좋아했는데.
좋아한 게 아니라 이렇게 주면 안 된다라는 거야.
갑자기 내가 막 재능티비 얘기만 해도 막 겁나 많이 야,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!
근데 그러니까. 그러니까 결국에 그럼 마피아가 맞춰서 이기니까.
그리고 얘 몸짓도 이상했어. 이게 뭐야?
아니 이걸 몰라?
이거 그거잖아. 히딩크 아니야? 선택?
아, 나?
자.
나는 마피아야.
잡았어, 그지?
아, 근데 궁금한 거 있어.
난 마피아였어.
이건 뭐야? <laughs> 이거 뭐 한 거야 너?
어떤 만화든지 이거 나와. 뭔지 알아? 어떤
야.
아, 근데 나는 스...
만화든지 이거 나와.
아니, 그게 아니라 또 골랐어. 줘봐.
나 이거야. 아니 뭘 몰라.
마피아 덕후네.
아니 마피아 덕후야. 무슨 마피아 덕후야.
마피아 성애자지.
네.
나는 이거 이제 내가 제일 마지막에 걸렸잖아.
어.
그래서 사람들이 뭐 뽑으면 다 확인할 거 아니야. 그래서 내가 그 확인하는 게 표정대로 봤거든. 기영이가 나랑 바로 눈이 마주쳤는데 너무 당황한 거야.
이거 가져가면 돼. <laughs>
아,
뭔 소리야?
야, 그럼 기영이가 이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한마디 해봐.
기억이 웃기네.
왜 나부터야? 여기부터 해.
아니 너부터지.
아, 뭘 왜 나부터야?
아, 제대로 해.
아니 너부터 해서 <laughs> 왜 성질을 내?
아, 난 개인적으로 이 만화를 엄청 좋아해.
말해봐.
나, 나도야.
어. 아, 이거 너무 너무 초반에 잡혔다.
아, 그러면은 셋이 한번 보여줘야지.
뭘 보여줘? 아, 몸으로 말하기?
어.
아니 너한테 힌트를 주는 게 아니 왜 세 명이라 그래? 아니 말 실수하네. <laughs>
알겠다. 쌌다, 쌌다.
기영이 바로 잡을 기영이 바로 잡을 수 있어.
완전 쌌어.
아,
아니
우리가 뭐 힌트를 해봐.
뭘 힌트를 왜 줘? 내가 너를. <laughs> 너.
아 그래도 좀 불쌍하니까.
아, 이제 주말에는 이걸 필수로 봤지.
아, 그거구나?
모르네. <laughs> 자, 나 우리 아야 마피아 맞추자.
야, 잠깐만.
그지?
하나, 둘, 셋.
그 기영이
기영이.
내가 단어 맞추면 끝나는 건데.
어, 너 마피아 확실해?
앞에 보여 카드 카드 보여줘.
보여줘봐.
카드 보여줘.
카드 보여줘봐.
보여줘.
어, 아니 왜 총을 대? 야, 진짜 마피아네.
나 맞추면 근데 끝나는 거야.
어.
응.
자, 삼, 이, 일.
디즈니 만화동산.
파워 디지몬이야!
파워리지몬이야.
아!
<laughs> 야다나.
자, 그러면 해봐. 아, 가위바위보에서 하자.
아, 왜 이거 가위바위보로 왜?
가위바위보에서 그 사람부터 <laughs> 힌트를 약간 돌리는 거야.
오케이 오케이.
가위바위보.
보 가위가위 어 뭐야? 가위가위보. 아, 나부터 초등학교 때 그 카드를 사서도 봤었어. 왜 왜 왜? 너네 표정 왜 그래? 카드 문방구에서 팔았어 진짜로. 왜 왜? <laughs> 카드 팔았었어 진짜야.
얼마에 팔았어?
확실해?
어, 진짜로 확실해.
얼마에 팔았냐고.
카드를 팔았다니까?
아니.
이제 그 다음 차례 누구야?
나.
<laughs> 아니 그거 안
난 안 사봤어.
뭐야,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?
끝났.
아니, 이거 가...
나는 이거를 공중파에서 할 때 재밌게 봤어.
내가 말한 그 카드 뭔지 모르겠어. 캐릭터 카드? 그 만화 그려져 있는 캐릭터 카드 있, 있었다고.
<laughs> 어떻게, 그러니까 카드가 어떤 식으로 돼 있어? 나는 그러면은 동작으로 내가 먼저 할게.
나 솔직히
<laughs> 아니야, 진짜 이거야. 아니 진짜 이거야. 이만 원은 진짜 이거야.
다음. 아, 뭐야.
아, 나 따라하네.
아 진짜 이건 매치 돼.
기영아 해봐.
Yes.
여기다. 여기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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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억지다.
야, 뭐야, 뭐야 이거?
이건 진짜 개 억지다.
와, 또 짠 거잖아.
야,
그냥 내 흥에 나온 거고.
야, 그럼 힌트가 아니지. 팩트만 하기로 했잖아 우리.
행, 이게 뭔데?
<laughs> 근데 내가 여기에 한마디만 할게. 기영이가 말한 것들 다 봐. 처음에 승우가 카드 샀다고 하니까 난 안 샀어.
어, 맞아, 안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다 따라하고만 했어. 우리가 이거 하니까 자기가 이거 하고 있어.
그지?
우리 따라하고만 했어.
에이, 원래 알지? 마피아가 원래 몰고 가는 거 알지?
그 말도 일리가 있긴 해.
어. 나는 이 둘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영이가 더 유력해.
난 여기. 난 여기.
난 여기, 나도.
봐봐, 몰고 가고 있어.
몰고 가는 게 아니라
뭐가 아니야, 뭐,
변론, 변론을 해봐봐.
아니 진짜 아까, 아까도
먼, 먼, 먼저 의심했어?
또 변론이야.
말했잖아. 아니, 아니 나는 계속 말. 아니 너무 억울하잖아.
아, 변론 해봐.
찬우야, 진짜 믿어야 돼.
그래서 증거를 따내서 가가지고 이게 좀 헷갈려.
아, 말이 필요 없어.
아, 근데 나는 이거 기영이가 yes 했잖아.
응.
이거는 그냥 약간 웃기려고 한 느낌이 들어. 문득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그냥 약간 따라한다기보다는 그냥 웃기려고 한 느낌이 있는데.
아, 맞아, 맞아.
오케이, 그러면 나는 이렇게
투표해볼까? 으, 으뜸이, 으뜸이, 으뜸이 까봐.
아,
가시오.
난 마피아야.
맞지, 내 말이?
어?
와.
와.
맞아, 내 말 맞지?
근데 나도 마피아야.
어?
너 뭐야? 너도 마피아야?
나 마피아인데? 야, 이거 뭐야?
아야!
뭐야?
내가 이벤트로 준비했던 거야.
아,
무슨 만화를 생각해서 말한 거야, 우리? 다? 나는 카드왕, 카드 그 유희왕 생각하면서 말했는데.
나, 나도 너가 말하길래 유희왕밖에 안 떠올랐어.
그래서 나는 그 찬우가 이거 하길래, 어, 다 진짜 유희왕인가? 나 맞추나?
아니, 난 이상하다 느꼈어. 이 카드 선택했는데 이게 명확하잖아, 그러면.
그 유희왕인데.
근데 다들 정색을 하는 거야.
마피아가 네 명이었어?
약간 우리를 골린 거네.
와.
어,
이벤트였지.
오케이, 그러면 그러면 이건 여기는 영 점, 우리 다 일 점씩 가져가자고.
이런 것도 재밌잖아.
그치.
어쨌든 마피아인데
아니 그거 이거
아, 어쨌든,
마피아가
영 점 가야지.
어쨌든 걸렸어.
걸렸으니까.
걸린 마피아.
어.
아, 오케이 오케이.
어쨌든 걸렸으니까.
아니 진짜.
이거 어디 때려야 돼?
와, 야. 어, 근데 너네는 벌칙 받을 때 이런 기분이었구나.
응.
야, 개 무섭네. 야, 어떻게 때릴 거야? 넌 어떻게 때릴 거야?
나 사 번 타자. 삼 번 타자.
나 비켜서 올릴게.
너는?
나는 몰라.
너는?
나는 기분 나쁘게 때.
아, 기분 나쁘게 때린다고? 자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해주세요. <laughs>